되네요. 네. 여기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내가 어떤 x를 집어넣든지 간에 하여튼간 역함수 이 fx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라고 했어. 얘들아, 역함수 존재하려면요, 계속 증가하는 애들은 증가하고요, 또 감소하던 애들은 감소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역함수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기준되는 게 누구예요? X가 얼마일 때 기준되죠? 3일 때 기준됩니다. 그래서 x가 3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38선이 있어. X가 3일 때. 그럼 3보다 작을 때가 있고 클 때가 있을 것 아니야? 그래서 얘네를 나눠서 쓸 수가 있어. 굳이 나눈다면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쟤네가 절대값을 그냥 벗죠? 얘 그냥 벗어요?
네.
그냥 벗으니까 그때는 x 마이너스 3으로 나오고 kx 마이너스 6이야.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서는 이 오른쪽 그림을 그릴 때는 얘를 그리는 거지. 그래서 식이 뭐냐? x항의 계수가 k 마이너스 1이네요. 이때는 k 플러스 1입니다.
K 플러스
기울기가요. 마이너스 9예요. 만약에 x가 3보다 작거들랑 쟤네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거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 그럼 x의 계수가 k-1이야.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연결이 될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용접돼 있지 않으면 역함수 존재하지 않거든요. 한번 3을 집어넣어봐. 여기다 3 넣으면 얼마야?
어
3k 마육이고요. 여기다 3 넣어보세요.
3K
3k 마육. 연결은 되죠? 네, 그럼 뭐만 같으면 되냐면요, 이거랑 이거랑 기울기의 부호만 같으면 돼요. 얘가 양수면 얘가 양수, 얘가 음수면 얘가 음수. 근데 아무거나 상관은 없거든요. 꼭 양수, 음수 이런 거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x는 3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만약 올라오던 녀석이었다. 그럼 얘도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고, 아니다, 나는 하강 중이었다, 내려오는 중이었다, 그럼 얘도 내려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간 얘네랑 얘네랑 부호가 같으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식을 세우느냐. 곱이 뭐랑 같다. 두 개를 곱했을 때 0보다 어떠면 되죠?
커야 돼요.
크면 되겠네요. 이게 서로 같은 부호라는 의미입니다. 요걸로 K 범위 구하시면 되죠. 따라서 K가 아예 마1보다 작거나 아니면 1보다 크다. 이게 답이에요. 이 두 개 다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같이 살고 같이 죽자. 네가 양수면 내가 양수고 네가 음수면 내가 음수다. 이렇게 따로따로 놓고 풀면은 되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곱이 양수다 라고 놓고 풀면은 답이 더 간단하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어.